비가 그렇게 오더니 목사님들 오셔 말씀하시니까 비가 딱 그쳐버렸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목이 다시 돌아왔길래 하나님께 신고를 하겠습니다. 전부 배에 힘을 주시고 바랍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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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이날에 이백구십구 명만 저희들이 관리하게 되어 있고, 펜스 밖에 계시는 나머지 분들은 경찰이 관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경찰하고 절대 싸우지 마시고, 또 오늘도 경찰이 와서 펜스 밖에 있는 분들이 많다고 또 고발할 줄 모르니까 경찰 말을 잘 들어주시고, 여러분들의 열화와 같은 성원, 그리고 전광훈 목사님이 이끄시는 우리 일천만 대군이 윤석열 대통령으로 당선되게 기적을 만들었고, 이제는 여러분들이 보시는 자유통일을 위한 일천만 선언을 통해서 대한민국에서 주사파를 몰아냅시다! 대한민국의 주사파를 싸그리 다 없애야만 여러분들이 사는 대한민국이 행복할 것이고, 반드시 예수한국 복음통일을 이룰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번에는 맥달의 문이 이끄는 우리 청년들의 시간을 함께하겠습니다. 맥달의 문 나와주세요.
다 같이 샤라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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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그냥 죽여줘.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대한국민 깨어났다네. 내로남불 종북 좌파에 개수작이 끝났다네. 죄진 놈 감옥으로, 죄진 놈 감옥으로, 주사파 북한으로 모든 것이 샤라샤라. 자유주의 신앙경제 민주주의 대한민국 아주 그냥 죽여줘. 샤라샤라 다같이 샤라샤라 아주 그냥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대한국민 깨어났다네. 내로남불 종북 좌파에 개수작이 들통났다네. 죄진놈 감옥으로, 죄진놈 감옥으로, 주사파 북한으로, 모든 것이 잡아 자유주의 신앙경계 민주주의 대한민국 아주 그냥 죽여줘. 죄진 주사파 주사파 모든 것이 잡아 잡아 자유주의 신앙경계 민주주의 대한민국 아주 그냥 죽여줘. 아주 그냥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아, 뜨거워, 뜨거워. 아우, 뒤겠어요. 아우, 뒤겠어. 화상 입겠어. 아우, 뜨거워요. 아우, 뜨거워. 아우, 뜨거워요. 아, 얼굴이 건조해졌어요. 너무 뜨거워서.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지금 오늘 비가 내리는데요. 이 빗방울도요, 계속 한 곳에 떨어지면요, 바위를 뚫어버려요. 그래서 저희들이 집중하고 우리 자유통일을 위해서 천만 조직을 해야 됩니다. 아, 수많은 그 저 날파리들이 있어요. 아, 내가 이게 앞만 이렇게 보고 가는데 여기서 뭐가 계속 꼼지락거려. 아, 피곤해요. 자기네들이 뭘 조직하고 뭐 하겠다고 하시는 분들 많은데 제가 안 되는 일 말씀드릴게요. 사람의 힘으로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사람의 힘으로 하는데 육으로 하는 거에 뭔 선한 것이 나오겠습니까? 저희들이 모인 이 애국운동 절대 사람의 육으로 저희들의 노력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지난 오산리 기도원 불 보셨죠? 아우, 뜨거워요. 암 사기 환자가 암을 치료받고 감동의 눈물을 흘리면서 전액을 기독청에 헌금을 하고, 이런 것들이 사람의 힘으로 될 거라고 보십니까?
여기 오신 모든 분들 너무 감사드려요. 왜? 우리 몸은 여기 오기 싫어요. 비가 오고 이걸 왜 와요? 근데 지난 우리 세월을 돌아보면 청와대 광야교회부터, 아니 그거 혹한기 훈련보다 더 무서워. 혹한기 훈련이 일주일만 밤새면 되는데 그 추운 겨울을 두 번씩이나 청와대 아파, 청와대 그 아스팔트 위에서 주무시고 난리 났었어요. 그런 것들이 사람의 힘으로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맞죠? 하나님께서 부어주셔야 되는 거예요. 중심이 바뀐 청년들이 계속 오고 있어요. 중심이 바뀐 청년들은요, 중심이 다른 사람들은요, 절대 배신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전 재산을 기독총에 바친 청년이 있어요. 바로 고난극복 대표 이영섭 대표입니다. 이 자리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고난극복 전도사 이영석 전도사 인사드립니다. 예, 먼저 예, 승리의 창가 우리 윤석열 어, 대통령도 당선되었고 그리고 또 국민혁명으로 문재인 정부 이겼습니다. 자, 승리의 창가 올려주세요.
자, 동아면세점.
자, 가자.
소리 높여.
자,
어, 어. 어, 어.
자유통일. 달리다 달려가다 끝까지 숨이 차도 힘차게 달려가야 한다. 국민의 이름으로 자유회복을 위해 끝까지 완주해야 한다. 아무리 커다란 힘겨운 시련이 버티고 서 있다 해도 우리는 할 수 있어. 이룰 거야. 빠라빠빠 빠라빠 빠라빠빠 승리의 나팔을 울려라. 빠라빠 빠라빠빠 자유통일로 만세. 더 이상 나중에 기름 위에 성령의 기름 부어 모두 함께 혁명을 일으켜 자유의 회복을 위해 다 같이 외쳐보자. 자유통일. 자, 자유통일을 방해하는 모든 종교 주사파를 때려잡기 위해서 다 같이 뭉칩시다. 싸웁시다. 이기자. 전하자 전해보자. 신앙의 자유 위해 끝까지 전해야만 한다. 예수의 이름으로 성교한 그 우리는 끝까지 전해야만 한다. 아무리 커다란 염치령이 들고 서 있다 해도 우리는 할 수 있어. 길을 다 같이 빠라빠빠 빠라빠 빠라빠 빠라빠빠 승리의 나팔을 울려라. 빠라빠 빠라빠빠 자유통일로 만만세 거룩한 자유의 그림 위에 성령의 기름 부어 모두 함께 기적을 이루자. 자유대한 회복을 위해 다같이 외쳐보자. 자유통일. 한 번 더 빠라빠 빠라빠 빠라빠빠 승리의 나팔을 울려라. 빠라빠 빠라빠빠 자유통일로 만만세 거룩한 자유의 그림 위에 성령의 기름 부어 모두 함께 기적을 이루자. 자유대한 회복을 위해 다같이 외쳐보자. 자유통일. 다같이 다같이 이뤄보자. 천만 서명. 자유대한민국 만세!
자, 동화면세점 앞쪽에서 집회를 진행하고 계시는 분들에게 종로경찰서에서 집시법 및 감염병 예방법 등 위반을 하여 체포금 징수하였습니다.
자, 어, 케이천팔 씨가 제가 이제 우산의 기도원에 다녀와서 어, 업그레이드가 돼가지고 목소리에서 이제 불이 나오는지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서울행정법원에서는 허용 범위를 지정하여 여러 집회를 진행하였습니다.
자, 함성을 제가 십 초간 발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법원에서는 참석 인원은 이백구십구 명으로 한정하고 참석자 간격은 이 미터 이상, 연부 좌석,
함성! 배에 힘주고 함성! 십 초간 발사! 우와!
경찰
자, 호흡
또한 현재 서울 전역에서는 감염병 예방법 사십구 조에 따라서 삼백 명을 초과하는 집회나 행사는 금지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어, 주연을 제가 십오 초간 한번 해보겠습니다. 주연. 열을 가지고 그냥 끝까지 밀어붙이는 거야. 숨 안 쉬고.
아, 지자체와 경찰에서 현장 확인한 결과 현재 참석 인원이 수백 명을 훨씬 초과하고 있습니다.
주연!
법원 법정과 달리 안양구역에서 구제차, 방송기는 함께 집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선생님, 안 들리네요. 저 사람들 뭐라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전혀 안 들립니다.
신고 인원, 법원 허용 조건, 방역 제한 인원을 초과한 집회는 감염병 예방법 사십구 조 그 위반으로 집회자 수 단위가 천벌을 형법 제팔십 조 칠 호에 따라
어, 이, 저기 종북 주사파 보다 더 나쁜 사람들이 바로 이 광화문을 흐트러뜨리고 이 분탕치는 세력들이 제일 나쁜 사람들입니다. 양의 테러리스트 일위를 더 이상 용납할 수 없습니다.
삼백만 원 이하 벌금으로 처분될 수 있고 집행법상 해산 명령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경찰 관계자분들 감사합니다. 예, 삼백만 원 낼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예, 끝까지 거 무섭지 않아요.
불법 집회 중단하시고 방역규칙과 법원 조건을 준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정권 바뀌면 돈 다 어, 후여됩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
불법 형태가 지속될 경우 경찰에서는 부득이하게 해산 절차와 사법 절차를 진행할 수밖에 없음을 경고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자유통일 나가기 위해서 국민혁명당으로 국민혁명 일어났고 문재인 정부 이겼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유통일로 나가기 위해서 천만 서명을 해야겠죠?
이번에 몽산리 기도원에 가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저희가 말씀을 기초 위에 세우고, 우리 청년들은 멧돼지처럼 지혜와 명철로 무장하고, 그리고 우리 어, 정말 용감한 우리 이재건 전도사와 우리 고등학생까지 정말 어, 뜨거운 청년들이 모였습니다. 저쪽에 분탕 세력들처럼 모기 목소리만한 사람들이 아니고 누구보다 강한 청년들이 모였습니다. 여러분, 우리 함께 자유통일로 나아갑시다. 자유통일 만세! 대한민국 만세! 국민다! 싸우자! 이기자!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고난극복티비 이영승 대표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기자님의 광역 담당자님 경찰 경찰
자, 우리 지금 정말 중요한 분을 한 분 모셨는데요.
어, 경고해요.
어, 이 학생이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정관세점 앞쪽에서 어, 집회를 진행하고 계시는 분들은 신고 이유 및 법원 허용 조건, 장애 제한 이유를 추가하여
고등학교 이 학년이에요. 고등학교 이 학년인데 역사 천재예요.
어, 자신이 한 장소에 밀집해서 함께 주거지상 박수치기, 함성지르기 등 신고 범위를 벗어난 집회를 진행하며 방송 확산시켜 시민 통행 방해 우려이었던 현 거리하고 방해 금지, 직접적이고 대학에 조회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역사 천재냐면 학교 내신은 받아야 되니까 다 주사파, 종북주의, 좌파 선생님들이잖아요. 내신은 받아야 되니까 저 사람들이 좋아하는 답변을 쓰지만 끝나고 나서는 선생님한테 따지고 역사 잘못했다 가르치고, 심지어는 최근에 윤미향 그 위안부 사기에 대해서 사실을 밝혀내서 유석춘 교수님한테 극찬을 받은 청년이에요.
집시법 시행 이십칠 조에 따라 종로경찰서 경비과장이 경찰서장의 권한을 부여받아 집시법 제이십 조 일 항 일 호, 동법 제오 조 일 항 이 호, 집시법 제이십 조 일 항 오 호, 동법 제십육 조 사 항 이 호, 삼 호 등 위반으로 어, 집회자를 상대로 집회 종결 선언을 요청합니다.
고등학교 이 학년 역사 천재예요. 믿는 친구도 아닌데 너와라 티비 보고 있고 저한테 연락을 왔어요. 제대로 역사 교육 배워야 한다고. 그 청년을 이 자리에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집회자께서는 집회를 종결하시고 불법 집회 종결하시고 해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고등학교 이 학년 역사 천재 변성필 학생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변성필입니다.
박수 박수!
저는 역사를 반드시 그리고 제대로 공부해야만 한다고 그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이고, 누구라고. 아이고, 예쁜이 왔어.
좌파들은 본인들에게 유리한 이야기를 합니다.
어디 혼자 왔어?
대구 시월 폭동, 제주 사사 폭동, 여순 반란을 미화하여 민주화운동으로 찬양 날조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응, 응.
이는 대한민국 건국과 정통성을 정면으로 부정하는 역사 반역인 것입니다. 그리고 특히 대한민국 국민들은 북한의 대남 전략에 눈이 깨어져 있어야만 합니다. 대남 공작은 어제 오늘 일이 아닙니다. 역사적으로 지속되어 온 일이기 때문입니다. 이를 증명할 수 있는 문건이 바로 산케이 신문이 게재한 김일성 비밀교시입니다. 제가 간략하게 얘기하겠습니다만 <clears throat> 대한민국 국민들 중에서도 특히 기독교인들은 정신을 아주 바짝 차려야 합니다. 왜냐?
김일성은 천구백칠십사 년 사월에 대남공작원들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교회는 남조선에서 가장 뚫기 좋은 곳입니다. 왜냐하면 이력서나 보증서 없이 들어갈 수 있는 곳입니다. 성경책을 팔뚝에 끼고 헌금을 내면 목사님들로부터 신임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들을 잘 꼬셔야 합니다. 물론 그것은 남조선의 현재 정세를 어떻게 이용하냐에 따라 달려 있는 것입니다.
이것도 김일성이 적었어요?
이렇게 김일성이 말한 것이 산케이 신문에 기재되어 있는 것입니다.
아, 교회를 공략하라고 김일성이.
맞습니다. 그리고 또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천구백칠십사 년 사월 그때 머리가 좋은 학생은 집회에 보내지 말고 반드시 공부시켜서 사법고시에 붙여야 된다 했습니다. 이것이 김일성 장학생입니다. 이들이 주사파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대한민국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이런 게 문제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역사를 공부해야 되는 이유는 무엇이냐? 좌익과의 체제전쟁, 정확히 말하면 북한과 연계된 좌익과의 체제전쟁에서 승리하고 대한민국을 구하기 때문이, 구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무슨 말이냐? 천구백팔십칠 년 칠월에 사모청사 부장회의에서 김일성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일삼 후원이요 뭐요 하다가 전두환 정권이 드디어 백기를 들었습니다. 육이구 민주화 선언이 나왔다는 것은,
자, 동화면세점 앞쪽에서 집회를 진행하고 계시는 분들은 법원의 허용 범위를 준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육이구 민주화 선언이 나왔다는 것은 북한 민주화 선언, 민주화 운동의 덕을 먹은 전두환 정권이 붕괴되었음을 뜻합니다.
참석 인원을 이백구십구 명으로 한정하였고, 법원에서는 참석자 간격을 이 미터 이상, 명부 작성, 체온 측정, 방역 당국과 경찰 조치를 따라야 한다는 집회 조건을 명시하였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민주투사들을 상도동과 동교동에 집결시키고 김영삼과 김대중으로 하여금 인정받도록 해야 합니다.
어, 지자체 방역 담당자 및 경찰의 종결선언 요청에도 불구하고 동화면세점 앞쪽에서 집회를 진행 중인 여러분들은 신고 인원 및 법원 허용 조건, 방역 제한 인원을 초과한 다수인이 한 장소에 밀집해서 함께 구호제창, 함성지르며 박수치기 등 집회를 어, 진행하며 감염병 확산 우려, 시민 통행 방해 안전 위협 등 상위 거룩이나 공공안전 실시 등 직접적인 경찰서
그래야 그들의 후광을 등에 업고 제도권을 진입하게 될 길이 열릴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쉽게 말해서 민주화운동에 우리의 간첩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은 김영삼과 김대중에게 인정을 받게 해야 된다. 그래야 정치에 진입을 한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결론만 얘기하겠습니다. 역사를 공부해야 되는 이유는 좌익과의 체제전쟁, 정확히는 북한과 연계된 좌익과의 체제전쟁에서 승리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현재는 좌익과의 체제전쟁의 연장선상인 것입니다.
제 십 번 집회에서
맞습니다.
이것으로 이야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과장이 경찰서장이
자, 우리 제자들은 승리해야 됩니다. 김해가 나와서 승리의 찬가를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민법 제이십 조 일 항 오 호, 동법 제십육 조 사 항 이 호 삼 호 등 위반으로 모든 참가자에게 자진 해산할 것을 요청합니다.
다 같이 태극기 나가겠습니다. 동방에
모든 참가자들은 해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름다운 대한민국 나의
우리는 절대 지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꽃피는
꽃피는 마을마다 고기 잡는 해변마다 공장에서 광산에서 생산경쟁 높은 기세 푸른 광화문에 재건을 노래소리 늠름하게 다가는 세계의
광화문에 다시 한번 태극기 휘날리며
태극기 휘날리며 벅차게 노래 불러 자유대한나의 꿈을 길이 내리라.
자유대한
자유대한나의 꿈을 길이 내리라.
태극기들이 우리를 반드시 이길 것입니다. 제가 한 가지만 하고 내려갈게요. 여러분들 우리 이천십구 년에 우리는 어, 여러분 나오셨죠? 저는 이천이십일 년에 되어서야 나왔습니다. 저는 사실 여러분들에게 빚진 자입니다. 여기에 서는 것은 저는 사실은 죄된 마음으로 나옵니다. 그 시기에 살아나지 못하고 그냥 나아가지 못했던 제 자신이 부끄러웠는데 이 자리에 세워주신 이유는 저같이 아직 깨어나지 못하는 자들을 깨우라고 하나님 이 자리에 저를 세워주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왜 이 시간에 여기 나와 있습니까? 우리가 싸우는 저 세력은 우리의 힘으로 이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힘이 뭉쳐져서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이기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역사 위에서 이 대한민국이 이천이십일 년에 우리는 반드시 승리를 이루어서 이 대한민국이 하나님이 세우신 나라임을 선포하여 나가기를 원합니다. 이제 우리는 삼만인을 조직하여서 자유통일을 이루어 나가야 됩니다. 이제 우리는
뒤돌아설 곳이 없습니다. 우리 앞으로 전진하여 싸우기를 원합니다. 뭉치자, 싸우자, 이기자. 감사합니다.
아이고 잘한다. 자, 여러분 청년들의 시간 보시면 어때요? 제 친구들이 저하고 친구입니다. 제가 원래 서른여덟 살이니까 저하고 친구예요. 진짜요? 자, 지금 경찰은 옆에서 자꾸 뭐 이상한 소리를 하지 마시고 이 펜스 안에 있는 이백구십구 명은 저희들이 알아서 관리를 할 테니까 펜스 밖에 있는 분들은 경찰 그래 서 있지 말고 집으로 돌려보내든지 하세요. 왜 그 펜스 밖에 있는 사람을 자꾸 안에다 끼어서 불법 집행이 뭐니 감염법이니 난리를 치고 그래요. 아니 지금 방역은 대한민국 문재인 정권이 손을 놔서 육십만 칠십만 확진자가 나와서 방역이 개판이라고 알고 있는데 따지려면 문재인이 따져야 될 거 아닙니까 이거. 선거관리를 잘못했다고 노정희가 체포하라고 하니까 노정희가 나는 잘못했다. 방역관리를 잘못했으면 방역관리를 잘못한 놈인데 따져야 될 거 아니야 이거야. 세상 국민들을 개돼지 취급했으면 이제 경찰도 정신 좀 차려야 될 거 아니야 이거. 빨리 경찰들 좀 모이고 펜스 밖에 있는 분들 집으로 돌려보내든지 경찰이 빨리 하라고 그거. 안에는 질서를 이렇게 잘 지키고 있는데 왜 선량한 국민들에게 밖에 국민까지 잠복시켜서 나를 지켜. 어지간하면 화를 안 내는데 십 년에 한 번씩 화나는데 지금 오늘 화가 나네. 자, 옆으로 조금씩 떨어져서 앉으세요. 그래도 경찰 말은 들어야 돼. 자, 좌우로 조금씩 떨어져서 앉으세요. 깃발 흔들다가 눈 찌르면 안 되니까. 그리고 그 이백구십구 명 이외에는 경찰이 빨리 집으로 돌려보내세요. 경찰청장이 뭐라고 이거 지금? 이러다, 이러다 내가 경찰청장 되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 <laughs> 자, 이번에는 영상부터 한번 보시고 아주 예쁘고 상큼한 대구에서 제일